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요, 구약성경 사사기 십구 장에서부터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까지입니다. 먼저 사사기 십구 장에서는요, 타락한 레위인 가정과 기브아의 비류들의 만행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후반부인, 어, 사사기 십칠 장에서부터 이십일 장은요, 주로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지파로 다시 구별된 레위 지파의 타락상을 중심으로 사사시대 전반에 걸친, 어, 신앙적, 사회적 타락성을 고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어, 사사기 십칠 장과 십팔 장은 이스라엘 백성 개개인에서부터 각 지파에 이르기까지 신앙적인 타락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미가의 가정과 단 지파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어, 소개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사기 십구 장에서 마지막 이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심각한 윤리적 타락상에 대한 고발과 함께 이와 관련하여 심지어 베냐민 한 지파 전체가, 어, 전멸의 위기에까지 몰렸던 동족 상잔의, 어, 전쟁이 발발한 것을 기록해서 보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사사기 삼 장 전, 어, 삼 장에 걸친 동족 상잔 전쟁의 발단을 보여주는 여기 사사기 십구 장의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요. 어, 먼저는, 어, 레위인 개인과 그 첩, 그리고 개인의 윤리적 타락을 말하고요. 행음한 딸에 대해서도 아비가 전혀 책망치 않는 가정의 윤리적 타락을 말하고요. 기브아 비류들과 같은 악한 자들이 버젓이 활보하도록 방치함으로써 마침내 집단 강간치사라는 끔찍한 사건까지 초래하도록 만든 사회의 윤리적 타락을 기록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기브아인들의 그러한 만행에 대해서 고발하기 위해서 레위인이 자신의 첩의 시체를 열두 덩이로 쪼개어서 각 지파에 두루 보낸 사실을 기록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는, 어, 이스라엘의 패역의 정도가 극에 달하였음을 보여주는 실증적인, 에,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사사기 십구 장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것은 구속사적 의미는 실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그것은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에게는 어, 비단 신앙적인 부분에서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전반에 걸쳐서 부패의 악취가 생겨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과 인격과 전 존재의 기원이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결국 우리의 전 인격과 전 생활에 영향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을 역으로 바꾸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것은 단지 종교적인 의식만을 준수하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전반에 걸쳐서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전 인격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하심을 닮아가야 하는 것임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사기 이십 장인데요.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총회와 베냐민 지파에 대한 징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사사기 이십 장은 사사기 십구 장에서부터 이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기브아 거민들의 레인의 첩 강간 치사 사건을 빌미로 발생한 동족 상잔의 전쟁의 그 기사에 대한 연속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여기 이십 장에 이르러서는 사사기 십구 장에서 발생한 레인의 첩 강간 치사 사건은 이스라엘 전 지파의 동족 상잔 전쟁으로 비화가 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사기 십구 장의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면요. 기브아인들의 비행에 대해서 이스라엘 총회가 징계를 결의하는 과정을 말씀하고요. 기브아인들에 대한 총회의 결의에 대해서 불복하고 오히려 총회와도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베냐민 지파의 강경한 태도를 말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총회가 두 번에 걸쳐 베냐민 지파에게 패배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울며 금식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회가 마침내 베냐민 군대를 파하고 그 지파 전체를 말살하고자 시도하는 그러한 장면을 기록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요, 어, 사사기 십구 장과 이십 장에 기록된 일련의 사건들은요, 모두 사사시대 초기, 즉 여호수아는 죽었지만 그와 함께 요단강, 어, 도하와, 어, 가나안 정복 정착의 전쟁을 직접 체험했던 사람들이 아직 생존한 때에 발생을 했습니다. 더욱이 여호수아와 더불어 가나안 정복 과정 중에 이스라엘을 통솔하였던 대제사장 비느하스가 생존해 있을 때였습니다. 이처럼 가나안 정복의 큰 역사를 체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때에 이스라엘 각 지파의 공동체 의식이 이렇게 와해되고 총회의 결의에 대해 한 지파가 강경하게 반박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 결정적 원인은 한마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함께 시내산 언약과 그를 근거로 한 율법을 받은 하나의 선민 공동체라는 의식을 갖기보다는 각각 자기의 지파의 이익과 주도권 쟁취에만 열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함께 선민이 된 구속사적 온대한 의미는 깨닫지 못하고 그저 당장 차지한 가나안 땅에서 가질 정치적인 현실 그리고 작금의 이익에만 급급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에요, 가장 두드러지는 구속사적 의미는요, 인간들은 모두 다 타락한 것으로 한 분 하나님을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 신앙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지 않는 한 그 어떤 기준으로도 공동의 질서와 평화를 영원하고도 완벽하게 확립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 존재와 인격의 기원이신, 또 그분의 수직적인 관계가 올바를 때에만 인간끼리의 수평적 관계도 올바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죄성으로 오염된 인간이 모두 함께 절대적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오직 홀로 절대 영원하신 한 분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다음은 사사기 이십일 장인데요. 여기는 이스라엘 총회의 회개와 베냐민 지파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사사기 이십일 장은 사사기 십구 장에서부터 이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이십 장까지는 기브아 거민들의 레인의 첩, 강간 치사 사건을 빌미로 발생한 동족 상잔 전쟁 기사의 마감 부분이자 전 사사기 말씀의 종결의 부분, 부분인데요. 기브아 비류들의 만행으로 인한 이스라엘 총회의 징계 결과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에서 사라지게 될 정도의 심각한 위기 상황이 발생하는 것으로 끝맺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사사기 이십일 장은 이제 전 이스라엘 총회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베냐민 지파의 회복 대책을 강구함으로써 비록 편법에 의해서지만 베냐민 지파가 유지되고 민족 공동체도 회복되는 내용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골이 나게 된 것이 이스라엘 총회의 과도한 심판 행위로 말미암은 실수에서 비롯된 것임을 인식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과정을 묘사한 전반부와 여호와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치 않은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에 대한 심판, 베냐민 지파의 회복, 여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 후반부로 구분됩니다. 자, 이러한 사사기 이십일 장의 전체만을 구속사적으로 볼 때에 우리는 어, 몇 가지 교훈을 얻는데요. 인간은 인간만로만의 힘으로는 결코 개인이나 공동체 전체의 영구하고 완전한 평화와 행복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와의 전쟁 동기가 그랬고요. 그 과정이 그러했고요. 또 그 전쟁 이후에 수습 결과가 이를 반증해 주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는요, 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서 매우 암울했던 시대였습니다.
어, 이방 민족들의 끊임없는 압제 속에서 백성들은 신음하였고요. 또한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며 거역했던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때마다 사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은요, 사사기 전체의 마지막 절의 말씀으로서요, 여기 사사기의 전체 요점이 다시 결론적으로 어, 기록이 되어서 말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때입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는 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직접 다스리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완악한 백성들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요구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인간은 악한 죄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구속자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이 한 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왕입니다. 그러나 사사시대의 백성들은 자신을 성결케 하며 스스로를 하나님께 드리기보다 각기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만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제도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자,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제도와 규율 속에서 속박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행동을 규정짓고 형성하는 모든 것이 제도인 것입니다. 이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쩌면 스스로를 규격화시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사시대에는 제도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율례 외에는 인간 스스로를 속박하는 아무런 제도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오히려 그들을 방종하게 만든 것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규례 속에서 스스로를 절제하기보다는 오히려 각기 소견대로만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웃 간의 질서는 땅에 떨어지고 민족의 공의도 실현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규례는 무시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참으로 인간의 완전한 완악한 죄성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과 이 기사와 표적이 그렇게 행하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순종치 아니하였던 것인데요. 완악한 인간은 스스로를 속박할 제도를 필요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사사시대는 끝나게 되고 왕국시대에 이르러 국가라는 제도 속에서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모세에게 백성들이 지켜야 할, 순종을 해야 할 규례를 주셨는데요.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에 여기에 보면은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점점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을 대로 좋을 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사사시대에 와서는 더욱더 이러하였던 것인데요. 사사시대뿐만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율법이 바로 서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있는지, 오히려 너무나 많은 제도와 틀 속에서 진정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이 사라지지, 사라지고 있지는 않는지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저와 여러분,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없었기 때문에 또는 그들에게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각기 그 소견대로 행한 것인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는요, 그 마음의 중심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멀리하였던 것인데요. 오늘을 사는, 지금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한지, 진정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길과 진리가 되고 있는지, 성도라면 더욱 힘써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야 어, 되었을 때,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넘치는 영원한 생명의 권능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해서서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